광화문 주한 미국 대사관 인근 스타벅스에서 이른 아침마다 승무원들의 이른바 가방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미국 비자 면접을 보는 동안 신입 승무원들이 대형 가방을 매장에 두고 자리를 비우면서 좌석 대부분이 가방으로 점거되는 일이 반복됐습니다. 매장 측은 다른 손님 이용에 불편을 준다며 난색을 보였고 항공사 측은 관리 미흡을 인정하며 재발 방지를 약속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한병도 원내대표는 망국적 부동산 투기를 반드시 근절하겠다며 부동산 감독원 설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한 원내대표는 시세 조작과 전세 사기로 서민의 주거권이 위협받고 있다며 부처별로 흩어진 감독 체계를 통합한 부동산판 금감원을 가동해 상시 모니터링과 정밀 타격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정상거래는 보호하되 불법 편법에는 무관용 원칙으로 대응하겠다고도 했습니다. 국민의힘은 민주당이 추진하는 부동산감독원 설치법을 두고 감독이 아니라 감시와 직접 수사를 결합한 초강력 권력기구라고 비판했습니다. 유상범 원내수석부 대표는 신고 없이도 자체 판단으로 조사 착수가 가능하고 특별사법경찰 권한까지 결합돼 정보와 수사 권한이 한 기관에 집중된다고 지적했습니다. 국민의힘은 부동산 문제 해법은 수사기관 신설이 아니라 공급 세제 금융 등 정책 조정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정부가 다주택자 양도소득세 중과 유예와 관련해 잔금 등기 기한을 최대 6개월까지 늘리기로 했습니다. 구윤철 부총리는 5월 9일 이전 계약분에 대해 강남 3구와 용산은 4개월, 그 외 지역은 6개월 내 잔금을 치르면 중과 유예를 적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세입자가 있는 경우 임대차 계약 기간까지 실거주 의무를 유예하되 계약 종료 후에는 반드시 실거주하도록 할 방침입니다.